전라남도 해남 황산면. 하늘은 유난히도 넓었고 바람은 논길을 타고 아이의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흔들었다. 그 아이, 김채린. 마을 사람들은 그저 영식이 막내딸이라 불렀다. 쑥쑥 자라는 배추밭 사이에서 그녀의 목소리도 함께 자라고 있었다. 초등학교 시절, 다른 아이들이 그림을 그릴 때 채린은 흙 묻은 손으로 나뭇가지를 잡고 노래를 흥얼거렸다. 그 노래가 꼭 누구에게 들리길 바란 건 아니었다. 다만 그 순간의 바람, 햇빛, 땀방울 속에서 살아있는 기분을 느꼈을 뿐이다. 하지만 그 무렵부터 채린은 스스로 알았다. 자기가 좋아하는 건 공부가 아니라 소리라는 것을. 그러나 현실은 냉혹했다. 그녀의 부모는 전형적인 농사꾼이었다. 새벽 다섯 시면 비닐하우스로 들어가고 해가 져야 집에 돌아왔다. 가족의 생계는 무게감 있는 흙 냄새를 머금고 있었다. 노래해서 밥이 나오냐? 아버지는 날카롭지 않지만 무겁게 말했다. 어머니는 묵묵히 바느질을 하며 고개를 숙였고 오빠는 티비 소리를 키워 더 이상 들리지 않도록 했다. 그녀가 처음으로 무대에 섰던 날은 동네 축제 날이었다. 상금은 딱 쌀 한 포대였다. 그날 그녀는 아버지 몰래 출전했고 마을 회관의 작은 무대 위에서 찔레꽃을 불렀다. 노래가 끝나자 마을 할머니들이 눈시울을 붉혔다. 그제서야 채린은 처음 깨달았다. 내가 부르는 노래가 누군가의 마음에 닿을 수 있구나. 하지만 상금을 받아 집에 돌아간 그녀를 기다리고 있던 건 따뜻한 칭찬이 아니었다. 부엌에 놓인 빈 쌀자루 옆에서 아버지는 묻는다. 그 상으로 우리가 올겨울도 버틸 수 있을까? 그날 밤 채린은 처음으로 음악이라는 꿈이 얼마나 무거운 짐이 될 수 있는지를 깨달았다. 그러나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다. 흙먼지 속에서도 꽃은 피듯 그날부터 그녀의 꿈은 조용히 뿌리를 내리기 시작했다. 시간은 흘러 그녀는 고등학생이 되었다. 친구들은 대학을 고민했고 일부는 서울로 갈 생각을 했지만 채린은 여전히 노래만 생각했다. 그녀는 방과 후마다 버스터미널 근처의 작은 치킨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했다. 그러던 어느 날 세상이 잠시 멈춘 것처럼 차가운 진단이 들려왔다. 어머니께서 심장판막 이상입니다. 수술이 시급해요. 그 순간 그녀의 시간도 함께 얼어붙었다. 병원 복도에 홀로 앉아 울음을 삼키며 그녀는 결심했다. 이제 노래는 내 꿈이 아니라 우리 가족의 희망이다. 그녀는 학업을 잠시 멈추고 아르바이트 시간을 늘렸다. 밤 열한 시까지 접시를 닦고 쓰레기를 치운 후 조용히 식당 한구석에서 혼잣말처럼 노래를 불렀다.
그 목소리를 누군가가 몰래 영상으로 찍었고 그 영상은 에스엔에스에서 퍼지기 시작했다. 가슴을 울리는 시골 소녀의 노래라는 제목과 함께. 이 무렵 그녀는 미스트롯 삼 지역 예선 공고를 우연히 보게 되었다. 심장이 요동쳤다. 하지만 아버지에게 말할 수는 없었다. 그녀는 신청서를 작성해 쌀독 안 깊숙한 곳에 조심스레 숨겼다. 그 쌀독은 어머니가 병원에 있을 때 눈물로 밥을 지어 그녀에게 먹였던 그 쌀이 담긴 곳이었다. 며칠 후 밤늦게 귀가한 그녀는 부엌에 불이 켜져 있는 것을 보고 멈칫했다. 아버지는 쌀독 앞에 앉아 있었고 손에는 그녀가 숨긴 신청서가 들려 있었다. 왜 이걸 숨겼냐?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노래 잘 불러서 엄마 수술비 벌고 싶었어요. 침묵. 그리고 처음으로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다. 노래도 일이다. 너 가봐라. 최선을 다해. 그날 이후 체리는 마을 사람들의 작은 응원을 등에 업고 서울로 향했다. 그 길 위에서 그녀는 처음으로 느꼈다. 이제 내가 노래하는 건 나 혼자가 아니다. 서울. 그녀가 처음 밟은 대도시의 공기는 차갑고 낯설었다. 지하철 안에서 들리는 수많은 이야기들, 반짝이는 간판들, 매니저 손에 이끌려 이동하는 연습생들 속에서 그녀는 혼자였다. 미스트롯 삼 위 첫 녹화 날, 메이크업을 처음 받아보며 거울을 보았을 때 그녀는 자기 얼굴이 낯설었다. 첫 예선 무대. 화려한 조명 아래 그녀는 전통 트로트 그물을 불렀다. 그 목소리는 꾸밈이 없었고 흔들리는 눈빛은 진심을 담고 있었다. 그러나 심사위원 중 한 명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기교가 없네요. 그냥 시골 노래 같아요. 그 순간 그녀는 움츠러들었다. 하지만 곧이어 다른 심사위원은 조용히 중얼거렸다. 진짜 노래는 마음에서 나오는 거니까요. 그날 무대 뒤 그녀는 대기실의 한 모퉁이에서 조용히 울었다. 그리고 휴대폰을 열었다. 어머니가 보낸 메시지가 있었다. 엄마는 티비 없어도 내 노래 들려. 그냥 살아있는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 그 메시지를 본 순간 그녀는 다시 마음을 다잡았다. 본선 라운드에 오르며 그녀의 존재는 점점 알려졌다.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진짜 트로트 가수의 탄생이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했고 마을 사람들은 티비 앞에 모여 그녀의 무대를 기다렸다. 그러나 경쟁은 냉정했다.
다른 참가자들은 연습생 출신, 기획사 소속, 유명 트레이너를 둔 이들이 대부분이었다. 그녀만 아무것도 없었다. 코디도 없고 스타일리스트도 없고 심지어 의상도 직접 챙겼다. 한 번은 경연 당일 무대 의상이 택배 지연으로 도착하지 않아 대기실에서 눈물로 옷핀을 꽂으며 리폼한 일도 있었다. 그녀는 화려하지 않았지만 진심이었다. 결국 최종 사 위. 무대에서 내려오는 길, 팬 한 명이 건넨 쪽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당신의 노래는 내 아픈 엄마를 웃게 했어요. 고마워요, 미스김. 그녀는 처음으로 알게 되었다. 노래는 순위가 아니었다. 누군가의 마음을 울릴 수 있다면 그건 이미 최고의 무대였다. 방송이 끝난 후 모두가 그녀에게 박수쳤지만 현실은 다시 냉정해졌다. 기획사 제안은 오지 않았고 방송 출연도 잠잠했다. 시골 출신, 이미지가 정통 트로트만 가능하다. 그게 기획사들의 평가였다. 그녀는 잠시 흔들렸다. 하지만 곧 결심했다. 남들이 날 선택하지 않는다면 내가 나를 선택하겠다. 그녀는 적은 출연료를 모아 중고 트럭 한 대를 구입했다. 노란색으로 직접 페인트 칠을 하고 앞에 꿀벌 그림을 그렸다. 그녀의 첫 번째 이동 공연차, 꿀벌카가 완성된 순간이었다. 이 꿀벌카로 그녀는 전국을 돌기 시작했다. 서울의 대형 공연장이 아닌 전라도의 마을회관, 강원도의 산골 초등학교, 경북의 양봉축제. 마이크가 없을 땐 맨 목소리로, 조명이 없을 땐 별빛 아래서 노래했다. 그러나 가장 기억에 남는 날은 강릉의 한겨울 행사였다. 폭설로 인해 관객은 단 칠 명뿐, 그중 세 명은 아이들이었다. 대부분의 가수라면 공연을 취소했겠지만 그녀는 했다. 한복을 입고 눈밭 위에서 목소리만으로. 그날 그중 한 소년이 공연 후 편지를 건넸다. 저희 할머니가 돌아가신 날 엄마가 처음 웃었어요. 오늘 당신 노래 들으면서요. 그 편지는 지금도 그녀의 꿀벌카 운전석 위에 놓여 있다. 언제나 그녀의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반처럼. 그녀는 이제 유명한 가수는 아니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 남는 가수가 되었다. 한 곡 한 곡이 돈보다 더 깊은 울림을 주었고 한 공연 한 공연이 다시 시작된 꿈의 일부가 되었다.
그녀는 말한다. 나는 큰 무대보다 진심이 닿는 무대를 원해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구일 미스김은 첫 정식 앨범 홍시를 발표했다. 그동안 무대에서 불렀던 곡들과는 달리 이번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노래였다. 그녀는 말한다. 이 노래는 내가 지나온 길을 닮았어요. 밭두렁, 엄마의 미역국, 그리고 꿀벌카까지요. 그녀의 팬덤은 빠르게 커졌다. 미스김 매니저라는 팬카페에는 매일 수백 개의 응원 메시지가 올라왔고 각지의 공연장에는 손수 만든 현수막과 쌀화환이 도착했다. 놀랍게도 그녀의 이름은 대중가요 차트에서 트로트 부문 상위권을 유지했고 될 놈이라는 신곡은 엠지세대 사이에서도 도전과 위로의 노래로 퍼지기 시작했다. 그녀는 이제 하루 일정을 매니저가 정리할 만큼 바쁜 가수가 되었고 방송사와 기업 행사, 노래교실 특강까지 섭외가 쏟아졌다. 하지만 그녀가 처음 번 돈으로 한 일은 전혀 화려하지 않았다. 그녀는 고향 해남으로 돌아가 부모님이 살던 낡은 집을 전부 리모델링하고 뒷마당에 비닐하우스를 지어드렸다. 아버지가 더 이상 손이 아프지 않게, 어머니가 여름에도 시원하게 지내시게. 그녀의 에스엔에스에는 새로 단장한 고향집 사진과 함께 이렇게 적혀 있었다. 또한 미스김은 수익 일부를 기부하며 트로트 장학생 제도를 시작했다. 자신처럼 음악을 좋아하지만 기회가 부족한 시골 청소년들에게 매달 장학금을 보내는 것이다. 그녀의 마음속엔 늘 있었다. 내가 받은 사랑은 돌려줘야 한다는 것. 하지만 화려함 속에서도 그녀는 여전히 검소했다. 서울 스케줄을 마치고 고향에 내려오면 여전히 편의점 김밥으로 저녁을 해결하고 꿀벌카를 스스로 운전했다. 어느 날 팬이 물었다. 이제 명품 입어도 되지 않아요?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 돈이면 엄마가 미역국 열 그릇은 끓일 수 있어요. 그녀의 성공은 대단했지만 무엇보다도 소박함 속에 지켜낸 진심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었다. 미스김은 더 이상 트로트 오디션 출신 가수가 아니었다. 이제 그녀는 누군가의 가족, 누군가의 딸, 누군가의 희망이었다. 이천이십오 년 봄. 그녀는 조용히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었다. 그것은 콘서트도 앨범도 아니었다. 바로 해남의 작은 음악교실을 여는 것이었다.
건물도 크지 않았고 화려한 간판도 없었지만 그녀는 이 공간에 가장 큰 꿈을 담았다. 여긴 저처럼 누군가의 허락 없이 노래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곳이에요. 미스김 음악교실에는 특별한 규칙이 하나 있다. 음치도 괜찮고 박치도 괜찮다. 진심이면 된다. 첫 수업날, 삼십 대 택배기사부터 여든 살 할머니까지 다양한 얼굴들이 모였다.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여러분이 노래하는 그 자체가 이미 하나의 무대입니다. 이 작은 교실에서 그녀는 다시금 진짜 음악의 의미를 깨달았다. 그리고 문득문득 무명 시절 꿀벌카에서 혼자 듣던 라디오 방송이 떠올랐다. 그때는 외로웠지만 지금은 수많은 나 같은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다. 한 방송사에서 그녀에게 물었다. 미스김 씨는 왜 유명세를 더 좇지 않으시나요? 그녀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다. 그건 유명해지기 위해 노래한 게 아니었거든요. 그저 누군가가 내 목소리로 오늘 하루를 견딜 수 있다면 그게 내가 노래를 계속하는 이유예요. 마지막 무대에서 그녀는 가장 아끼는 노래 그물을 다시 불렀다. 관객석에는 어머니가 있었다. 눈시울을 붉히며 조용히 박수를 보내던 어머니를 향해 그녀는 마이크를 내려놓고 말했다. 엄마, 오늘은 딸이 아니라 가수 미스김으로 불렀어요. 이제 나 노래해도 돼요? 그날 이후 무대 조명이 꺼졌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서는 미스김의 노래가 여전히 빛나고 있었다.